안녕하세요, 딸기사탕입니다.
나오라고. 안녕하세요, 캔디달콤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에 영상을 잘 못 찍었잖아요. 그 이유는 <laughs> 휴대폰이 고장났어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laughs>
파이어 왜 안 돼?
오늘은 뭐 할 거예요? <laughs> 달고나 만들기. 먼저 파이어. 약하게.
쪼르.
어? 꺼졌네?
<laughs> 그전 왜? 계속.
어, 꺼졌네? 아.
뜨거워.
어? 아, 약하게 하다가
<laughs> 내가 나도 이런 적 많아.
너무 부드러워서 확대. 이 정도로 할게요. 준비물은 가스레인지!
설탕,
설탕 최고로 필요한 거 설탕. 그리고 최고로 필요한 거 소개해라.
소다.
소다! <laughs> 내가 들을게, 너가 말해.
그리고 이건 뭐야? 나 이거 처음 봤어.
달고나 만들 때 여기다 설탕 붓고 하는 그릇. 그리고 틀!
어쩐지 달고나 만들 때 이런 거 많이 봤어. 되게 많이 탔네요.
그리고 쟁반.
어머.
네.
아, 스폰지밥.
쟁반 스펀지밥. 표정 따라하기. 표정 따라하기.
아, 나 입술 아파.
됐어. 아,
<laughs> 야, 잠깐만, 얼굴.
뭐야.
내가 가려줄게. 순간적으로 된 일이라 가려줄게, 내가.
아, 괜찮아. 안 해도 돼.
아니야, 가려줄게.
쟁 이렇게 필요해요.
글씨 해줄게.
스마일. 먼저 설탕을 뜯어야 돼요.
있으면. 내가 귀여운 거 아무거나 해줄게. 오! 나 여기 살짝 스쳤어.
아, 무서웠겠네.
딱 느낌이 났어. 어머.
이거 설탕을 설탕 통에다 부어야 돼요. 그리고 스푼. 그리고 스푼도 필요해요.
<laughs> 오, 흘릴 뻔했어.
이거 먼저 꺼.
무서워.
위험해. 이게 설탕 통이에요. 이거 설탕이 엄청 조금 남았죠? 안 보이실 거예요. 가위로 잘라주세요. 조금만 이 정도 여기 자르고 이렇게 잘라주세요. 흘리니까.
왜 안 잘라지지? 잘라. 네가 해봐.
몇 년 후.
<laughs> 아니야.
계속 자르고 있음.
네.
완전효라니. 나보다 더 깔끔하게 자르네.
됐어!
난 역시 가위에 자르는 거에 소질이 없나 봐.
이거를 여기 통에
좋습니다.
완전 많이, 엄청 많아. 대박! 따라라란. 괜찮아. 빨리 담아.
아니 왜 내 다리에 안착을 했지? 창착이라고 해야 되나? 안착이라.
강아지? 강아지.
아니야.
자, 그럼 이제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덥다.
아, 덥다. 우와, 진짜 덥다. 수건이 막 움직여.
누구 먼저 하실래요? 가위바위.
아, 서로 만들어줄게요. 저.
그래.
저 좀 쏟은 것 같은데, 소다.
그렇네. 괜찮아.
그러네.
제가 먼저 할까요? 아니면 딸기사탕님이 먼저 하실래요? 제가 먼저요? 이거 소개해주세요. 이거를 먼저 이렇게 하지 않고 설탕을
이걸 먼저 설탕 넣어야지. 아, 그런데 소다를 그 영상을 봤는데 이렇게 손으로 하지 않고 그냥 젓가락 이렇게 찍어서
젓가락에 해요. 네. 아, 그리고 젓가락 필요하지? <laughs> 젓가락 2개.
이렇게 비비대고.
몇 스푼이냐면 그거는 따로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한 스푼 반 정도.
세 스푼?
세 스푼 하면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나 다른 거 좋아하는데.
그럼 너 할 때 그렇게 하던가.
응, 오케이. 아, 서로 만들어주기잖아.
세 스푼?
세 스푼.
응, 이 정도.
많다.
엄청 단 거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여기 이렇게 딱 걸치고 젓가락으로 지금은 가만히 있어요. 지금은 가만히 있다가 이게 옆에가 조금 살짝 이렇게 되면은 살짝 섞어줘요, 저는.
원래 계속 섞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 시간이 오래 가요.
아, 그런 시간이.
살짝 저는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다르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근데 그거 생각난다. 란요랑 너랑 할 때 막 불 계속 붙었잖아.
아!
어, 생각나.
그때 엄청 이렇게 가까이에서
어.
붙었어?
아, 안 붙었어.
어린이들은 이렇게 약하게, 부모님과 하고 불을 약하게.
부모님과.
파이어. <laughs> 이 옆에가 설탕이 이게 살짝살짝씩 녹고 있어요, 여러분.
내가 여기다가 설탕 이렇게 뿌려놓을까? 많이?
아니, 그냥 적당히.
적당히? 여기 이걸로?
여기 있는 걸로 숟가락으로 퍼서 해든가. 네, 이제 이렇게 저어주세요. 설탕이 너무 많네요. 딸기사탕 너무 단 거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많이, 많이 넣어?
솔솔솔솔 뿌려.
스폰지밥 안녕. 잘 가.
여기도 뿌리고 여기도 뿌리고.
오키 오키.
왜냐하면 안 붙게. 그거 키친타올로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저희는 그냥, 종이 호일, 종이 호일.
종이 오일도.
아, 종이 호일. 아, 맞다. 아, 종이 호일. 종이 호일로 여기 쟁반에 깔아서, 너무 많이 하신 거 아니에요? 됐어요.
네, 잠시만요. 잘 퍼줄게요.
종이 호일을 깔아서 부어도 되고요. 저희는 근데 그냥 설탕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건 꼭 말해줘야지. 말 안 하면 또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뭐라 하겠다. 맛있겠다 진짜로.
너무 설탕 많이 넣었는데요.
이렇게 그냥
봐봐요. 안 녹고 있어요.
그런가?
계속 저어주세요.
계속 저어줘.
안 녹으면 계속 저어주기. <laughs>
시간 많이 가겠어. 지금 8분.
이 편에서 만나요. 님 할 때는 오키 오키. 너무 설탕. 이제 느낌이 살짝 달라졌어요. 해봐요. 괜찮아.
괜찮아.
느낌이 살짝 묵직해졌죠?
오, 진짜. 어. 녹고 있다, 녹고 있다. 오. 계속 날리는 거겠죠?
여기를 이렇게 해주고, 녹고 있어요, 여러분.
아, 신기해. 녹고 있어요. 오, 색 나온다, 색 나온다. 신기해.
녹고 있죠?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그냥 여기 앉을게. 우와.
이제 녹고 있으면은 이게 설탕이 소금식으로 변해요. 뭐 물고 왔어? 왜 방해해?
방해. 이거 하고 있을게. 이거 풀고 있을게.
소다.
식소다?
그냥 소다.
그냥 소다? 우와, 녹고 있다, 녹고 있다. 보여줘요.
보여드려.
아주 잘 녹고 있어요.
아, 아, 내 별이 녹고 있어요. 내 머리카락 탈 뻔.
<laughs> 어?
이렇게 했었잖아. 그래서 혼자 잘 논다.
우와. <laughs> 아니, 갑자기.
녹았어요.
응.
여러분 보이시죠?
내가 좀 가까이 할게. 내가 뒤에서 좀 하고 있어야겠다. 카메라.
아, 너무 가까이. <laughs>
이 정도 좀 하고
오, 엄청 녹고 있어요. 이제 여기 옆에 있는
소다를 찍어서.
소다를 콕 찍어서
너무 많이 찍은 거 아니야?
쏙쏙쏙. 저희 아빠께서 너무 많이 해가지고 너무 부풀어가지고 지금 이 색이면 엄청 잘 된 색이에요.
엄청.
카메라에서는 노란색으로 보이겠지만 지금 연한 갈색?
황토색, 황토색.
황토색. 저기 위에 불 끄고 올까요?
내가 끄고.
주방 불 좀. 여기 아닌가?
아, 여기. 이거 카메라도 너무 밝게 했어.
이렇게 하고 여기 설탕밭에
설탕밭에 부어줍니다.
부어줍니다.
틀틀틀틀틀이야.
삐뚤빠뚤.
여기요.
이게 너무 오래 놔두면은 굳거든요.
아니, 이거 찍는 거 이거 맞죠? 잠깐만.
찍는 거 뭐 할 거예요?
이거. <laughs>
아니, 도형.
아, 도형?
도형이래, 모양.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여기에, 아, 맞다. 기름이 또 필요해요.
왜?
여기에다가 묻혀야지.
응?
그래야지 잘 이렇게 해야지.
아하, 아하.
아하.
이거 그걸로 해야 되는데.
빨리 합시다. 하트. 하트로 할까? 하트로?
여기에다가 부어서
비행기도 있다. 오, 뭐야? 와.
여기다가 넣어놔. 아니, 거기다 말고 원래 있던 데.
원래 여기 있었어요.
별이가 뺐나 보네.
어허허.
별이님이 이렇게.
여기 놔뒀다. 별똥별 아니야.
아, 별똥별님, 똥별님.
<laughs> 야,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였어?
이래야지 이렇게 붙이면 안 되지 않나?
아, 머리카락.
기름 붙였습니다. 불 끄고.
나 끄고.
불 남아있어. 됐다.
됐다.
꼭 눌러주세요. 붙었지만 당황하지 않고 여기 기름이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무슨 냄새지?
짠! 도영을 얼른 찍어주세요.
아, 또.
너무 굳었나봐.
됐어, 됐어, 됐어. 꼭 눌러. 원래 여기로 찍는 거 아닌가?
똑같은 거네.
똑같은 거야? 안 아파? 응, 나도 만들래, 이제.
이것도 설탕을 넣고 만들어주세요. 몇 분?
몇 번?
13분. 2편에서 만나요.
2편에서 만나요.
안녕!
2편.